자, 이거 소개 한번 간단하게 하겠습니다. 자, 형님들, 이거는 일단 소개시켜드릴 매물은요, 마법은 이렇게 오라클이라, 오라클이랑 파톤밖에 없어요. 그 대신에 두 툰에다가 고번 없습니다. 영웅 아홉 개, 열여덟 개, 스물 개, 스물두 개입니다. 그리고 희귀가 되게 좋은 게 진데스, 진다엘, 속해, 워치, 그리고 카이 요렇게 있어요. 만보토끼랑 리델 이거 요렇게 없습니다. 희귀라인 되게 좋은 거예요. 인형은 아홉 개, 아홉 개에다가 어, 중복은 하나밖에 없네요. 그 대신 아이템이 되게 좋아요. 아이템이 다 비각입니다. 아이템 값이 천팔백이에요. 보시면 다 비각입니다. 그리고 칠은 날까지, 그리고 칠경갑이고요. 티는 아쉽지만 육. 그리고 축칠검기에 축육검기. 그리고 혈 없는 상태고요. 오킹벨의 현자모, 축사 축사 용반, 마항만지쌍의 지식팔찌에 육회복, 그리고 아 육회복에 육수호, 그리고 지식눈 있고 유물 없고 혈 없습니다. 자, 그리고 문양도 여섯 시에다가 여섯 시에다가 마프로 일곱 시에다가 일, 어, 여섯 시, 여섯 시 사이에는 안 했습니다. 그냥 기본만. 그리고 수호성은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기 여섯 칸을 향해 달려가고 있고요. 장점은 몸값이 팔백이에요. 구글에 고객번호 없고 합이 이천육백만 원입니다. 이천육백. 아이템값 천팔백에 몸 팔백에서 이천육백만 원입니다. 이천육백. 예. 마법은 없지만 노가다도 제법 되고요. 어, 지금 서버 넘어온 지 얼마 안 돼서 혈이 없어요. 이렇게 통제구역이라 구축은 제가 그냥 대놓고 왔고요. 구축할 때는 봉축도 많이, 예, 캡니다. 그리고 지금 혈 없는데 리덕이 마명 지금 삼십사에다가 리덕전 삼십구인데요. 인형 커츠랑 혈가입하면은 리덕 사십사까지 나옵니다. 마명은 유물차고 삼십칠까지 나오고, 이 상태로 지금 혈 없, 없어도 터는데도 그냥 굉장히 잘 돼요. 진짜 이천육백에 노가다 이렇게 되는 캐릭 법사로 아마 가는 거 쉽지는 않을 거예요. 괜찮습니다. 이천육백입니다. 이천육백. 문튜브 오늘 세 개 올려줘. 이거 꼭 올려줘. 그리고 내일 형님들 오래 기다리셨는데 기사지. 그리고 항상 풀도 올려달라니까 앞으로 풀 영상 많이 해줘. 어, 우리 형님들이 해달라는 거 돈 안 드는 거 있으면 하자. 음, 음. 오케이. 그래요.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할게요. 예, 엔터템 유튜브, 유튜브 좀 눌러주세요. 많이 구독해주세요. 정말 감사해요. 사랑합니다, 형님들. 진짜 감사합니다.